안녕하세요. 오늘은 영국 아울렛 비스터빌리지 안에 있는 끌로에 아울렛을 한번 구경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매장 제품들도 아울렛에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아울렛이지만 매장 제품도 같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미니 사이즈 토트백인데 이렇게 사이즈도 굉장히 적당하고 가벼워서 좀 간편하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어요. 착용하니까 너무 예쁘네요. 얘는 라지 사이즈는 어깨에 이렇게 멜 수가 있어서 좀 더 간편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너무 예쁜 이렇게 끌로에 슈즈도 있습니다. 이 라인은 special selection이라고 이제 매장에 있는 신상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추가 할인 같은 건 되지 않고 그냥 구매만 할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비스터빌리지 아울렛에서는 프라이빗 세일 기간이라서 추가로 이제 20%, 30% 세일을 해주는 제품들이 있기도 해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이 빨간색 스티커가 붙어있고 195파운드 추가로 세일을 하는 가격이라서 좀 더 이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미니 카드 지갑인데 이렇게 스트랩이 달려있는 카드 지갑이에요. 이런 카드 지갑도 약간 화이트 컬러라서 봄, 여름에 이렇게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딱 이렇게 착용했을 때 그냥 옷 위에 액세서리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런 제품도 이제 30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지금 프라이빗 세일을 하고 있어서 추가로 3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들었을 때 사이즈도 너무 좋고 그리고 가벼워요. 가볍고 이 핸들이 이렇게 약간 꼬임으로 되어 있어서 귀여운 느낌인 것 같네요. 좀 뭔가 포멀하면서도 또 캐주얼해도 굉장히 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것도 프라이빗 세일 때 좀 구매하기 좋은 가격일 것 같은데 이렇게 핑크색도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색도 있는데 이 베이비 핑크 컬러가 너무 굉장히 약간 끌로에? 약간 기본 끌로에 대표 컬러라서 그런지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베이비 핑크가 더 예쁜 것 같네요. 이렇게 안쪽에 체인이 있어서 크로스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사랑스러운 느낌의 핑크색 컬러예요.
이렇게 끝부분은 또 체인이 이렇게 되어 있고 윗부분은 스트랩으로 되어 있어서 여성스러우면서도 너무 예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백인 것 같아요. 클러치 종류도 있고요. 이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678파운드인데 한 120만 원 정도대에서 이제 10% 더 아울렛에서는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가격이라서 끌로에는 가격대가 아울렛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추가로 10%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클러치도 너무 예쁘죠. 가죽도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지갑 종류들도 있어요. 이 제품은 아까 보여드렸던 화이트 미니 카드 지갑 다른 컬러인데 이 컬러들은 추가로 30% 할인은 안 되고 10%까지만 할인이 되는 제품이에요. 이 지갑은 가격이 152파운드라 20만 원 중반대 정도 되고 추가로 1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지갑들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지갑들이 있어서 아울렛에서 굉장히 또 구매 폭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미니 사이즈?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 가방은 체인이 이렇게 두 개가 달려있어요. 두 개가 달려있어서 백팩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거 백팩으로 매면 너무 예쁘겠는데요? 이렇게 백팩으로도 가지고 다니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컬러감도 약간 그레이 컬러라서 이렇게 또 제가 오늘 입은 룩이랑도 잘 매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파우치처럼 손으로 이렇게 들고 다녀도 저기 이렇게 떨어지는 체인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의 가격은 원래 한 100만 원 좀 넘었는데 한 70만 원대 정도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어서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여운 끌로에 클러치 같은 파우치도 있는데 이렇게 손잡이가 이게 딱 그 끌로에스럽게 되어 있어서 이 제품은 186파운드라서 한 20만 원대 후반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다리아백 미니 사이즈에 이어서 이 제품은 미디움 사이즈라고 해요. 이렇게 미디움이랑 차이가 스몰 사이즈 한 사이즈를 건너뛰어서 그런지 꽤 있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지금 프라이빗 세일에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수납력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가죽도 되게 부드럽고 수납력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은 원래 한 200만 원 중반대 정도 하는 가격인데 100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컬러는 이렇게 etoupe 컬러랑 그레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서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착용했을 때 미디움 사이즈는 이 정도 느낌입니다. 제 키가 한 164 정도 되는데 막 그렇게 많이 크지도 않고 또 좀 적당한 것 같아요. 무게감은 아무래도 미디움 사이즈다 보니까 미니보다는 무게감이 있는데 굉장히 또 요즘에는 이렇게 좀 빅 백이 좀 눈에 들어오는 추세라서 그런지 저는 미니보다는 이 사이즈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그레이 컬러인데 미디움 사이즈는 이렇게 핸들이 있어서 핸들로도 이렇게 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스트랩으로도 매실 수가 있습니다. 아울렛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시즌 한정으로 나오는 제품이지만 또 할인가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액세서리들도 있습니다. 이거 너무, 요 팔찌 예쁘다. 가끔 이렇게 아울렛에는 좀 아무래도 재고가 들어오기 때문에 유니크한 제품 많이 들어오는데 가끔 이렇게 예쁜 아이를 득템할 때가 있네요. 이렇게 신발들도 세일을 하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신발도 이렇게 끌로에 기본 스타일 이런 플랫 슈즈도 있고, 그리고 여름이다 보니까 또 너무 예쁜 슬리퍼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은 가격이 한 20만 원 정도 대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좀 예쁜 제품은 사이즈가 없어요. 또 35 사이즈만 남았네요. 이렇게 신발 밑에 사이즈가 써져 있어서 좀 편하게 굳이 직원들한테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구매를 할 수 있고, 이 제품도 한 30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사이즈가 안 써져 있는 거는 이제 좀 사이즈가 여유가 있는 제품들이에요. 요 샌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쁜 끌로에 샌들 같은 경우에는 50% 할인된 가격으로 40만 원대 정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유니크한 끌로에 운동화도 있습니다. 운동화는 사이즈가 41 사이즈밖에 없어서 사이즈가 아쉬운 제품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기본 스타일의 끌로에 로퍼들도 이렇게 아울렛에 들어와 있어서 이런 기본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정가로도 사실 사이즈가 없어서 못 살 때가 많은데 이렇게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레이스 플랫 슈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이것도 이건 좀 사이즈가 있네요. 사이즈가 37 사이즈가 있는데 한 30만 원 후반대 정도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 앞에 이렇게 끌로에가 써져 있네요. 이렇게 끌로에 옷들도 또 한쪽 섹션에서는 볼 수가 있는데 다 아울렛에 들어와 있는 옷들이지만 굉장히 또 디자인이 끌로에 너무 끌로에스럽고 예쁜 옷들도 많아서 이런 셔츠 블라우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옷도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